네, 그럼 이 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어, 잠시 광고를 하겠습니다. 오늘 연주자분들께 이렇게 봉지봉지마다 간식을 아주 정성스럽게 물까지 해서 담아오신 어, 그리고 꽃, 또 화분 이걸 다 인천에 인천 가곡과 아리아 대, 저기 동호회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표이신 우리 김공현 대표님 잠깐 네. 인천에서 브런치 카페를 운영하시면서 또 동호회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가연이라고 우리가 약칭을 쓰는데 인가연은 거의 대부분 그 직장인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달 못하고 삼 개월에 한 번씩, 그리고 또 로고스 코랄이라고 하는 합창단도 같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합창단의 어, 단장님은 이따가 그 아까 이중창 연주하시고 이따가 마중을 연주하실 안재만 테너님이시고요. 어, 일부의 첫 번째 예, 이정우 테너님도 그 인가연의 회원이시고 또 로고스 코랄의 단원이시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어, 간식을 정말 정성껏 준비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를 드리고요. 또 인천 근처에 사시는 분 중에서 인가연에 가셔서 어, 노래를 하시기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 또 우리 대표님하고 잘 어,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아까 마지막에 우리 이승찬 테너님이 부르셨던 어머니의 봄, 네, 작시가이신 김명숙 시인님께서 아, 늦게 도, 도착하셨어요. 아주 더운데 땀을 뻘뻘 흘리시면서 도착하셔가지고 어, 이따가 어, 제일 마지막에 <laughs> 우리 어, 양해를 좀 구하고 예, 한규탁 테너님께서 내 맘의 강물을 부르신 다음에 우리 시인님이 더운데 오셨으니까 아까 부르셨던 예, 어머니의 봄을 한 번 더 부르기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음, 이 부 첫 번째 소프라노 이정용님과 이정우님의 사랑의 테마. 네, 어, 우리 이정용 선생님께서 오늘 아주 젊으신 테너님과 사랑의 테마를 아주 멋지게 네, 잘 불러주실 것으로 믿고 마지막에 한규탁 테너님 부르시고 그 다음에 이승찬 테너님 한 번 더 부르시는 걸로 그렇게 어, 이 부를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 피아니스트 신선아 선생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잠깐만.